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고통의 끝에 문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올해의 노벨 문학상은 미국의 여류 시인 루이즈 글릭이 수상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 시월 팔일 이천이십 년 노벨 문학상 수상자를 발표하면서 글릭은 절제력 있는 아름다움과 함께 개인의 존재를 보편적인 것으로 승화시키는 시적 목소리를 냈다는 선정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노벨문학상위원회 안데르스 올손 의장은 수상자의 시에는 고전의 영향이 돋보이고 가족 생활에 대한 고찰이 엿보인다. 엄격하게 절제하면서도 동시에 장난기 있는 지성과 구성에 대한 세련된 감각이 빼어나다고 강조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의 역사 백이십 년 동안에 백십칠 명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그 가운데 글릭은 열여섯 번째 여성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노벨 문학상 상금은 천만 크로나, 우리나라 돈으로 십삼억 원의 노벨상 메달과 증서를 받게 됩니다. 시상식은 오는 십이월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글릭은 미국으로 이민한 헝가리계 유대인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글릭은 다섯 살부터 윌리엄 블레이크의 시와 셰익스피어의 희곡을 읽고 시작을 할 만큼 조숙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글릭은 고교 졸업반 때에 거식증으로 학교를 중퇴하고 정신학자에게 칠 년간 상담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후 그는 사라로렌스대 그리고 컬럼비아대에서 시문학 수업을 받았습니다. 현재 그는 예일대 영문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마지를 통해 시인으로 데뷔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알키레스의 승리, 천구백구십 년 아리라트 등 그리스 신화와 성서 역사를 소재로 시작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야생 부풀로 퓰리처상을 받았으며 이천삼 년 미국 관계시인을 지냈습니다. 이천사 년 무역센터 테러를 다룬 장시 시월을 펴냈으며 예일대 상주 작가로 임명됐습니다. 글릭은 언어적 정확성과 엄정한 어조를 지닌 서정시를 쓰는 시인으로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독실하고 고결한 밤으로 전미도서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작품에는 그의 개인적 경험과 상처를 인간 보편의 문제로 확장시켰습니다. 그의 시 야생의 붓꽃에서는 정원의 꽃들을 지능과 감정을 지닌 주체들로 등장시키기도 했습니다. 그 시의 번역된 앞부분을 보면은 고통의 끝에 문이 있었어요. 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당신이 죽음이라 부르는 것을 기억해요. 머리 위 소음들, 소나무 가지들이 움직이는 소리들, 그 후의 정적, 연약한 햇살이 마른 표현 위에 깜빡였어요. 어두운 땅속에 묻힌 의식으로 생존한다는 것, 소름 끼치는 일이에요. 이 시를 번역한 양준원 대진대 영문학과 교수는 글릭이 경험한 혼돈 상태는 그의 시상을 추구하고 표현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문학의 천재인 글릭은 정신과 치료를 받았던 경험과 뉴욕 무역센터의 트라우마를 문학적 노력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통의 끝에 열고 나갈 수 있는 문을 찾아냈는지도 모릅니다. 시인은 자신의 외부에 있는 자연물을 의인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나무도 새도 바람도 구름과도 대화를 하고 나의 고통과 상처를 서로 공유합니다. 시인은 은유와 상징의 묘법으로 자신을 외화시킵니다. 자아를 작품으로 조각해 내는 것입니다. 칠십칠 세의 영어로 시를 쓰는 글릭 여류 시인의 세계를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노벨 문학상 위원들이 시인 글릭의 시문학 세계를 크게 공감했을 것입니다. 언론은 이제부터 그의 시문학 세계를 언어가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함께 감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수상 소감을 묻는 기자들에게 글릭은 이제 일어나 커피도 마시지 못했, 못했다. 대단한 영광이다. 제가 존경하기 힘든 수상자가 떠올랐다. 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글릭을 찾는 전화벨은 계속 울릴 것입니다. 글릭을 연구하고 글릭에 대해서 언론은 알기 위해서 이제부터 노력이 시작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